지난 시간 우리가 살펴봤던 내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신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받았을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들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그 은혜를 받은 이후에 이제 발걸음을 옮겨서 르비딤이라는 곳에 장막을 치게 됩니다. 르비딤에서 마실 물이 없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하면서 애굽에서 나온 것을 후회하기 시작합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지난 시간에도 살펴봤듯이 그 마라의 쓴물, 수르광야의 마라에서 그랬던 것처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실 물의 문제가 생겼고 신광야에서 고기가 먹고 싶다고 원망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원망은 처음에는 작은 원망에서 시작돼서 점점 커지게 됩니다. 그리고 과격해지면서 모세를 죽일 것처럼 험악해졌습니다. 이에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장로들을 데리고 가서 호렙산 반석을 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과 연관되어 있는 구절이 시편 칠십팔 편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 내용을 잠시 말씀드리면 광야에서 반석을 쪼개시고 매우 깊은 곳에서 나오는 물처럼 흡족하게 마시게 하셨으며 또 바위에서 시내를 내사 물이 강같이 흐르게 하셨으나 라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모세는 그 반석 위에 지팡이로 쳤을 때 그대로 그 물이 나오기 시작하고 백성들이 마실 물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갈증을 해소하였을 때 이스라엘에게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것은 바로 아말렉이라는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하기 시작한 겁니다. 본문 팔 절에 보면 아말렉이 공격한 그때를 바로 그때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그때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불평하여서 하나님을 시험할 때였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강한 족속이 아말렉이었고 이스라엘은 아말렉 자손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얻은 물을 지금 다 빼앗기게 되는 상황입니다. 이스라엘이 아말렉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유일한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모세가 손을 들어 하나님께 간구하면 이스라엘이 이기는 것이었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가 손을 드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손을 들고 하나님께 항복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전적으로 그 전쟁의 승리를 가져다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시험하고 또한 불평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이 전쟁을 기억하게 하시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을 지켜주시며 반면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멸하심을 알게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 것은 위기를 만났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먼저 엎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두 손을 들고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은 그 위기를 맞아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는 위기 속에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는 자로서 우리는 전적으로 우리 아버지 되신 우리의 왕이 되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시며 그 예수님만 바라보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의 삶에서도 하나님만을 바라보시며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주시는 은혜를 기억하시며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